근데 방금 제가 1초, 2초 부족하다 말을 계속 하고 있죠. 연구 중입니다. 계속 더 써보고 판단할게요. 궁이 없을 수도 있고 거리가 멀면 이 스킬을 써야 될 수도 있고 그게 좀 더 스타일리시하고 재밌을 것 같아서 연구 중인 겁니다. 이거 하고 설탕 나와서 이거 하고요. 그 다음에 행추 나와서 원래 Q 써야 되죠. 이거 하고 이거 한 번 더 하면요. 그럼 원래라면 끝나고 E 쿨이 돌아야 돼요. 돌아있네 이번에는. 이런 식으로. 그럼 둘 다 내성값 받고 전투 들어가죠. 이게 10초입니다. 청록이요 10초입니다. 10초. 10초 동안 내성각이에요. 교체하는 동안 이미 10초보다 훨씬 더 빨리 깼죠. 한 3초 걸렸나? 그럼 7초 정도는 딜을 전부 다 넣을 수 있는 거죠. 내성각으로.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이겁니다. 이 친구 전투 중에 끝나고 나서 바로 다른 친구한테 붙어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. 거리가 있으면요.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기 위해서 이걸 뛰어가기 싫은 겁니다. 저는요. 뛰어가기 싫으니까 이 스킬 써서 붙자고요. 뛰어가서 궁극기 쓰는 것이 아닌. 그래서 이게 됐으면 좋겠어요. 지금. 그래서 계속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이겁니다.
63980 총 공격을 시작한다.
딱 맞네 이제. 이제 딱 맞네. 이 스킬 쿨이. 딱 이 쿨이 돌아있죠. 다른 친구도 할 거 하고 나오니까. 실제로 내가 원소 내성각으로 통해 가지고 넣을 수 있는 딜은 최소 5초에서 7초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. 속도를 보니까. 타타리랑 비슷한 느낌 듭니다. 제가 맨 처음에 이 친구를 뽑아가지고 월드 레벨 다 올렸거든요. 그때는 이제 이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버렸었습니다. 근데 좀 최근에 생각이 바뀌었어요.
모든 혼란을 태워버리겠다.
아, 뽑아야죠 당연히. 뽑을 겁니다. 종료도 테스트 할 겁니다. E 쓰고 들어가서 확산 넣고요.
63
그 다음에 이 친구 나와서 다시 하고 다시 확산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까지 불같이 묻히면은 딱 쿨이 돌아 있습니다. 아, 안 돌아 있다. 너무 빨리 넣으면 쿨이 안 돕니다. 여러분 참고하세요. 청로셋. 청로 효과 가지고요. 해당 원소의 내성각을 넣으려고 확산을 넣는 겁니다. 우리 실험맨이 한 마리 있습니다. 가겠습니다. 실험맨한테. 그쵸. 행추가 있으면은 이제 억지로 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챙겨두는 게 좋죠.
63980 서두르자. 날 따라와. 63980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.
내성각이 제대로 안 들어갔나? 딜이 안 들어갑니다. 갑자기.
63980 가자.
내성각이 제대로 안 들어갔네요. 이거 버그인가? 잠깐만, 지금 비 오나? 아, 비 와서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아, 제가 전기를 묻히고 확산 반응 일으키기 전에요. 비에 맞아가지고 감전이 일어나서 그런 겁니다. 비가 오면 이런 문제점이 생겨요. 벌써 감전이 일어나 버리죠.
빗줄기를
제대로 안 일어나네요. 물에 대해서는 원소감이 제대로 이루어지는데
이성의 바람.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 나와라, 검의 그림자.
이거 화면이 왜 안 돌아가? 아, 제가 아무리 베넷을 아껴도요, 성능충이라서 안 돼요, 여러분.
이 검을 알아보겠. 날 따라와. 고화 신비. 내가 모두를
각청 스타일리시해서 좋은데 애들이 공중에 떠 있어요. 조금 불편해요. 이러한 것들을 쓸 때 불편하면 무조건 따라올 것 같아요. 대형 몬스터 저런 거 잡는 거 아니면. 일어나시오.
숨을 곳은 없어. 육상 안전거리.
두 번 눌러버렸다, 실수로. 아,
고화신.
이거 물원소에 대해서 내 생각은 못 넣겠네.
총 공격을 시작하지. 가자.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.
스태미나 관리하는 걸 조금씩 익히기 시작했습니다. 아, 또 두 번 눌렀다.
6308.
이거 저 행추 누르고 이 누른 거거든요. 근데 설탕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행추로 교체가 안 됩니다. 지금 자꾸 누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.
조확산 상. 숨을 곳은 없어.
왜 안 죽었어? 지금 제가 좀 사용감이 불편하거든요. 저도 어지러워요. 그 이유가요, 각청이 궁극기를 쓰면요, 카메라 컨트롤이 힘들어요. 카메라가 지 마음대로예요. 끝나고 나서 카메라도 안 돌아가요. 가만히 서 있어요, 카메라가.
같이 빠르. 날 따라와. 이깟 상처 따위 열어.
궁극기 채우고요. 확산 한번 더 일으킬게요.
6308.
행추궁 나가죠?
모든 혼란을
강공격에 행추궁 안 나가는 것 아니냐 하면, 강공격을 꾹 한번 누르면요, 평타 치고 강공격 들어갑니다. 그래서 행추궁이 평강 평강 쓰면요, 행추궁 타임이랑 딱딱 맞아요. 행추는 어디 가도 좋습니다. 확산은 그 한번 들어갈 때마다 10초입니다. 이게 아이템에는 이제 그게 기술이 안 돼 있긴 하던데 다른 커뮤니티 보니까 한 10초라는 얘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10초인 것 같아요. 제가 체감해보니까 약간 느낌이.
날 따라와. 안전거리. 무상의 바람. 눈이 타! 이깟 상처 따위.
나와라, 검의 그림자.
이게 행초가 없으면 약합니다. 행초랑 감전딜로 해야 세지. 그게 아니면 약해요, 이 친구들. 설탕한테 원래 줄 것은요, 뭐냐면요, 제가 템 여유가 안 돼서 그냥 세트만 꼈어요. 그래서 지금 세트만 낀 것만 활용하고 있는데, 원래는요 이 세트가 전부 다 주 옵션이요 원마여야 됩니다. 원마. 그래야 감전딜로 올라갈 거예요. 청록 터트리면서 같이 터집니다. 원마 넣어주는 거 엄청 세질 거예요. 벤티, 설탕, 진 다 줘도 괜찮습니다.
셋!
똑같이 활용하려 그러면요. 근데 설탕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를 활용하기 위해선.
눈타!
빚을 갚아라.
날 따라와. 치로시 슈퍼바람 육성.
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! 이 검을 알아보게.
눈 떠.
이리 와. 어디가?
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.
이 친구가 저희한테 교훈을 줍니다. 빚은 반드시 갚아라고.
건강한 63080 바람.
즉시 성공.
폭풍력 가자.
총 공격을 시작하지!
죽었네.
좋아, 나와라, 검의 그림자.
아, 서포터들 먼저 맞추세요. 제가 어딜 끼워도 애들 딜이 나오는 이유가요, 이 친구 때문입니다. 웃기죠? 이 친구한테는 물원소 성류물을 줬으면서 타탈한테 안 주고 돌지 않나요, 저? 서포터랑 서브딜러한테 주는 게 맞아요. 무조건 애들을 원소에 관련된 것들을 생각하면서 콤보를 짜야 됩니다. 그래야 딜이 잘 나와요. 딱 근데 이 조합으로 비견 가면 됩니다. 그냥 이 조합으로 비견 가면 돼요, 사실. 바이는 무한 딜 사이클 돌리라 그러면요, 보조가 많이 필요해요. 이리 와라.